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백만장자입니다. 예, 하트 하트 합니다, 여러분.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지금 이 시간이면은 많은 분들이 식사도 하시고 이제 좀 편안하게 계시는 시간일 수도 있고, 지금 이제 뉴스 보니까 지금 이제 막 고향으로 떠나시고 막 고향으로 이동하시고 이런 계신 분들도 많이 있었을 수도 있고, 돌이켜보면 저도 어린 시절 참 좋았어요. 그죠? 어린 시절에 이렇게 특히 이제 추석 때나 명절 때가 되면 동네에 이제 <laughs> 이제 외지에서 또 애들도 오잖아요. 고향집 오고 막 이래가지고 같이 막 노는 거예요. 같이 다망구하고 술래잡기 하고 놀고 뭐 오징어 달구지 하고 비석치기 하고 딱지치기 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막 이렇게 재밌게 막 놀았는데, 그리고 이제 집에 뭐 부루마블 게임 이런 거 이렇게 또 우리는 또 뭐 한번 만나면 그냥 이제 그 다음부터 영원한 우정을 또 서로 또 이제 가지고 이렇게 하잖아요. 또 부루마블 하고 뭐 그렇게 하면서 그 나라가 그냥 진짜 내 재산인 것처럼 하고 게임 끝나면 아무것도 아닌데 뭐 그러고 지금 놀고 했는데, 하여튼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시골에서도 좀 자랐었거든요. 시골에서도 이제 개구리 잡으러 다니고 <laughs> 개구리 잡고 계곡 같은데 이렇게 하면은 뭐 가재 이런 것도 있었어요. 산에 가면은 뭐 그런 것도 잡고 도롱뇽 잡고 뭐 그러고. 근데 이제 그렇게 크는 게 애들하고 또 뭐 이렇게 싸우기도 하고 또 서로 이렇게 뭐 하기도 하고 그렇게 크는 게 이게 참 정서적으로 좋은데, 지금 이제 우리 애들은 보면 이렇게 막 이제 스마트폰에 그냥 물론 조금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쉬워요. 그래서 이제 가능하면 좀 자연과 함께 이렇게 하려고 해야 하는데, 그렇게 크는 것도 참 어린 시절에, 우리 어린 시절에 참 행복했다. 제 이야기하고 공감하시는 분이 계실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저는 그렇게 컸습니다, 여러분. 그런 와중에 공부도 뭐 열심히 하고 다재다능했다. 뭐 그런 또 제가 교만하진 않으니까 그런 이야기는 안 할게요, 여러분. 그냥 여러분 알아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예. 자, 오늘 요런 뉴스가 떴어요. 미국에서 아우성. 진짜 이거 제가 너무 좀 안타까운 게 이 부분이에요. 삼성전자. 요거하고 제가 삼성전자는 아니지만 삼성 SDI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멀리 갈 수 있는 전기차 배터리 개발했다는 거 요거 알려드릴게요. 이거 뭐 나중에 우리 삼성차에 들어가는 배터리 아닙니까, <laughs> 여러분? 자, 그 전에 지금 반도체 공급, 그 다음에 부품, 수급 문제로 삼성전자 스마트폰도 지금 발목이 잡혔다. 근데 저는 요거가 아니라 지금 캐파 부족인 것 같은데, 자체. 이거 지금 부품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 내 생각에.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어쨌든 어쨌든 하여튼 그렇고요. 지금 개통 지연이 재차 연장되고 이렇게 하는데 지금 미국도 설상가상으로 미국 시장에서 갤럭시 S 시리즈 물량마저 부족해서 지금 미국 3위 통신업체 임원이 막 뭐 이렇게 불만을 드러냈다. 와 이렇게 해가지고 막 짜증내고 도대체 삼성 뭐야? 막 그래서 난 진짜 삼성 없으면 진짜 나는 진짜 너무 외롭고 힘든데 이러면서 막 울고불고 난리 치지고 이런 건 아니었지만 하여튼 짜증을 내셨다. 왜 짜증 냈냐면 지금 그 뱅크 오브 아메리카 투자자 행사에 참석해 가지고 부사장이에요. T모바일 부사장께서 삼성전자 스마트폰 공급난에 대해 공개적으로 볼멘 소리를 냈어요. 최근 갤럭시 S 시리즈 물량이 너무 부족하다. 지금 고객들 난리 났는데 지금 봐봐, 지금 마스크 끼고 이거 지금 폰 없어가지고 사고 싶어서 살 수가 없네 삼성 거 이러고 앉아 있는데 지금 이제 그 애플 거 나오는데 지금 참 여러분 그거 아셔야 돼요. T모바일 같은 경우에 미국 같은 경우에 통신사가 3개가 있잖아요. 이 T모바일이 3위 정도, 우리나라로 치면은 이제 LG텔레콤 이렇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는데 여기가 삼성전자 폰이 가장 많아요. T모바일에는 경쟁사보다 삼성전자의 중급, 고급 스마트폰을 이용하는 고객이 제일 많아요. T모바일이. 그래서 어쨌든 삼성전자 고객들 수가 많은 만큼 T모바일 입장에서는 좀 우려가 더 많다. 이렇게 지금 공급. 그러니까 이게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지금 트렌드다. 이거는 어떻게 꺾을 수가 없다. 그래서 어쨌든 요 트렌드로, 왜냐, 제품 보면 사야 되니까 이제 갈 수밖에 없다. 이번에 애플이 물론 선전을 하고는 있지만 분명히 요 지금 나름 의미 있는, 제 주변에 보면 지금 난리 났어요. 이거 플립 다 이거 지금 사고 매장에는 근데 신기한 게 매장에는 없다 그러는데 주변에 있는 사람들 다 갖고는 있어. 이게 뭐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어 하여튼. 자, 그리고 자 여러분 제가 요거 지배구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배구조 보시면 삼성전자가 삼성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한 84% 거의 다 가지고 있죠. 근데 삼성전기, 삼성 SDI도 거의 한 20% 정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그게 무슨 말이냐면, 아이고 배터리 좀 사야 되나 아니면은 뭐 바이오 사야 되나, 근데 어느 정도 지분은 우리가 삼성전자 사면 바이오로직스도 사고 삼성 SDI도 사고 삼성 디스플레이도 사고, 그러니까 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 사는 거죠. 물론 이제 뭐 따로따로 이렇게 구분은 되어 있지만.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제가 삼성전자가 파운드리에서 어쨌든 어느 정도 나오고 나면 분명히 저는 200% 삼성전자 자동차 회사 갑니다, 여러분. 물론 이제 따져보겠죠. 그당 바로 가는 건 아니겠지만 나름 주판 두들기고 막 이렇게 따져보겠지만 어쨌든 저는 간다고 보는데, 지금 삼성 SDI가 지금 현재 파나소닉이 전 세계에서 지금 한 652km, 테슬라의 모델 S의 그 롱 레인지로 해가지고 652km가 지금 원통형 배터리로 지금 원탑이거든요. 제일 지금 멀리 가는데, 삼성전자에서 개발한, 예, 삼성전자에서 개발한 루시드 모터스하고 같이 함께 개발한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가 지금 탑재가 됐는데, 요게 837km 주행거리가 가능합니다. 사실 전기차의 가장 약점이 뭐였냐면, 한번 충전하고 지금 한 400~500km, 많아야 400~500km잖아요. 지금 우리가 내연기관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번 주유를 하고 나면 웬만하면 600km, 700km 많이 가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그게 안 됐던 부분, 아쉬운 부분인데, 이제 지금 이제 거의 837km까지 왔다. 근데 여러분 아셔야 될 게 837km가 끝이 아니에요. 이게 1000km, 2000km까지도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향후에 계속 기술이 개발되면, 그렇게 되면, 예, 삼성 지금 SDI, 삼성 SDI 같은 경우에는 주가도 좋죠. 계속 지금 잘 가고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아셔야 될 게 삼성 SDI, 뭐 삼성 뭐 전기, 뭐 삼성전자, 뭐 삼성 디스플레이, 요 하만까지 있죠. 여기 참 여기 하만이 아까 없었는데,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는 이러한 자동차 산업에 갈 수 있는 기술, 예, 핵심 기술 다 가지고 있다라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의심을 하거나, 아, 자동차 산업 하겠어, 뭐 하겠어. 근데 이제 삼성전자 이런 기술을 다 가지고 있고 이런 역량이 되면 결국 어느 정도 타이밍이 되면 분명히 진입을 한다라는 거. 그리고 제가 요 뉴스, 삼성 SDI가 837km까지 주행 가능한 전기차 배터리를 개발했다고 지금 전 세계에서 파나소닉을 제쳤다는 게, 지금 우리가 이제 뭐 LG도 물론 저는 응원합니다만은 중국도 배터리 회사가 있고 한데, 결국에는 보면 삼성전자는 결국에 희한한 게 비슷하게 시작하거나 좀 늦게 이렇게 가는 것 같은데 결국에는 1등이야. 뭐 이렇게 보면 다 이렇게 치고 나가. 하드웨어는 진짜, 나는 진짜 너무 뽀뽀하고 싶어요, 삼성전자. 예, 하여튼 여러분 오늘 이제 금요일이고요. 내일부터 이제 휴일이고 이제 추석 연휴 휴일인데 뭐 또 이렇게 아직까지 일을 하셔야 되는 분들은 또 제가 계속 응원을 드리고요. 어쨌든 사람은 쉴 때 쉬고 일할 때 일해야 되니까 또 많은 분들이 추석 연휴에 들어갔는데 좋은 시간 가지시고 가족들하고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상 여러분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